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시간에 잠깐 말씀드렸던 스타렉스 캠핑카와 에스유브이 캠핑카에 대해서 자세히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에스유브이 캠핑카는 스타렉스 캠핑카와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지금부터 저와 함께 보실까요? 스타렉스 캠핑카만 주로 보시다가 에스유브이 캠핑카는 좀 생소하실 수도 있는데요. 제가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먼저 이쪽에는 전기시설이 다 구비되어 있고요. 배선 작업도 꼼꼼히 진행되어서 안전합니다. 티비 설치를 원하셔서 저희가 티비도 설치를 해드렸습니다. 이쪽에는 수납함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나중에 제가 보여드리겠지만 다른 쪽에도 수납함이 여러 개 있어서 다용도로 실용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이 부분을 침상으로도 사용할 수 있는데 이렇게 봤을 때는 되게 짧아 보이잖아요. 근데 마법의 공간이 숨어 있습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올리시면 약 백칠십오 센티미터 정도로 여유로운 공간이 확보됩니다. 위쪽 수납 공간은 리프트 테이블로도 활용할 수 있는데요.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밀어, 밀듯이 올려주시면 이렇게 올라가고요. 옆에는 작은 물건들을 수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수납 공간이 두 군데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왼쪽을 보시면 전기 컨트롤할 수 있는 컨트롤 패널들이 나와 있는데요. 이렇게 누르시면 이백이십 볼트, 그 다음에 십이 볼트, 그리고 이 가운데에 보시면 배터리 잔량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무시동 히터를 사용할 수 있는 버튼은 이렇게 아래에 마련되어 있고요. 오른편에 보시면 무시동 히터가 이쪽에 숨겨져 있어서 스타렉스와 비교를 해봐도 별반 차이가 없이 잘 구성이 갖추어져 있는 에스유브이 캠핑카입니다.
상무님, 저희가 이렇게 캠핑카를 다 살펴봤잖아요.
예. 예.
근데 저처럼 이렇게 캠핑카를 잘 모르거나 아니면 캠핑카를 처음 사용하시는 분들 위해서 전기를 어떻게 관리하고 사용해야 되는지 전문가의 솜씨로 한번 <laughs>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죠. 예. 여기 인버터가 적혀 있죠.
네.
예, 인버터는 이백이십 볼트 우리가 쓸 때만 스위치만 올리면 됩니다.
네네.
인버터.
음.
예, 이 스위치 한번 올려볼게요.
네.
예. 우리가 집에 전기 콘센트를 꽂게 되면 바로 전기가 들어오는데, 여기는 왜 늦게 들어오냐면 전기를, 전기가 한 바퀴, 아, 맞아요.
어, 네네. 네. 네. 돌아야 되구나. 아, 네.
아, 진짜 잘하시네요.
네.
맞아요. 예. 전기가 한 바퀴 돌기 때문에 이게 전원이 조금 늦게 켜지는 거예요.
네. 음.
이게 정상이고, 디씨 전원이 있죠.
네.
디씨 전원을 켜게 되면 이제 여기 볼, voltage, 예, voltage가 나올 거고, 이제 이게 시가 소켓 십이 볼트.
네. 네.
예, 요즘 이제 휴대폰, 유에스비, 예, 이렇게 이제 세 개를 이제 쓸, 쓸 수가 있습니다.
아. 네네네.
예.
그리고 이 엘이디죠. 엘이디는 또 이제 우리가 on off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켰다, 켰다. 그리고 불빛이 너무 밝다.
어.
그러면 조광기를 이용해 가지고 불빛도 줄일 수가 있습니다.
오.
이거 보시면.
이거 정말 좋네요.
<laughs> 예, 예.
<laughs> 네.
그러니까 이제 지-, 지침등으로도 나중에, 예, 조금 용이할 겁니다.
음, 네네.
지침.
무드등만 딱 켜놓고 자면 될 것 같아요.
그렇죠. 예, 맞아요.
네.
자, 이쪽은 이제 무시동 히터입니다.
네.
빨간 불이 들었죠.
네.
예, 히터가 바로 작동이 되는 게 아니고 이것도 그렇죠.
히터가 돌아야 되는. 아.
아, 맞아요.
<laughs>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차단기가 달려있죠.
네.
예, 이게 이제 누전 차단기입니다. 누전이 됐을 때 말 그대로 차단이 되는 겁니다.
오.
이쪽에 보시면 인버터, 인버터 역할은 십이 볼트에서 이백이십 볼트 변환장치입니다.
네.
자, 이쪽에 보시면 이제 인산철 전용 충전기입니다.
어.
예. 자, 이쪽에는 이제 절취기, 예.
네.
이쪽에는 주행 충전기, 여기는 이제 인산철 배터리, 특히 인산철 배터리는 셀이 에이 일이삼 셀 굉장히 좋은 겁니다. 저희들이 오이엠 방식, 방식으로 캠핑메이커에서 직접 만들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만큼 이제 제품에 대해서는 자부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인버터, 절체기, 충전기 전부 다 올텍사에 나오는 이제 올텍 제품, 순, 순수 이제 국산거.
네네.
특히 인버터 충전기 같은 경우에는 그 자기 용량이 있거든요.
네네.
그 효율성이 굉장히 중요한데,
네, 그러니까 캠핑메이커가 십이 년이나 됐는데 그 모든 기술을 집약해서 만들어 놓은 전기 기술이고, 또 이게 부품들도 국내산이란 말은 그만큼 에이에스가 좀 더 용이하다는 말도 되겠네요.
예, 그렇죠. 예, 예. 아, 그렇죠.
네.
아, 그리고 이런 질문을 손님들이 많이 합니다. 아, 이 배터리 한 개 가지고 몇 시간 사용하는지 그 질문 상당히 많거든요.
어, 진짜 많을 것 같아요. 밖에 나갔는데 갑자기 냉장고가 꺼진다거나, 막 아이스크림 넣어놨는데, 어, 그러면 맥주가 안 시원하고 이러면 안 되잖아요.
궁금하니까. 그렇죠. 아, 그렇죠. 맞아요. <laughs> 아, 그렇죠. 어, 예.
<laughs> 네.
대략 한 시, 시간당 십에서 십 암페어에서 십오 암페어가 정도 소모가 됩니다.
네. 어,
예. 그러면 예를 들어 가지고 배터리를 이제 이백사십짜리를 넣었다.
네.
예, 이게 시, 시간당 십 암페어로 사, 사용이 됩니다.
네네.
그러면 이론상으로는 대략 스물네 시간.
어.
그리고 중간중간에 voltage를 보면서 체크를 하시면 됩니다.
아,
십일 점 오 볼트 정도 되면 배터리 잔량이 한 이십 퍼센트 정도 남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십일 점 오 볼트면 이십 퍼센트 정도.
예, 십일, 예, 예, 이십 퍼센트 정도.
네.
완충 전압이 십삼 점 육 볼트.
높네요.
맞지? 어, 인산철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십일 볼트 영입니다.
네.
예, 십일 볼트 이하는 가상전압이기 때문에 영하고 똑같은 전압입니다.
어. 아.
부하가 너무 많이 걸려가지고 십일 볼트까지 도달하게 되면 인버터에서 경고음이 됩니다.
네네.
배터리를 빨리 충전해요.
어. 그럼 시동을 켜서 충전을 하고.
그렇죠.
네, 근데 제가 한 가지 궁금한 게, 저희가 이제 기름이 너무 비싸잖아요, 요즘.
예.
네, 그래서 이게 시동을 걸어서 충전을 하면 어쨌든 시동을 걸었으니까 기름이 소모가 되는데, 혹시 기름을 사용하지 않고 충전하는 방법이 없을까 궁금해서 여쭤봅니다.
예. 아, 있습니다.
네.
밖에서 제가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예.
네, 또 다른 충전 방법이 있다고 해서 이제 나와 봤는데 여기 보니까 주유구랑 비슷하게 생긴 게 하나 있습니다.
아, 예. 예. 아, 예.
이게 그 방법인가요?
아, 예. 이게 이제 충전을 하려고 하면 커넥터가 필요할 겁니다.
네.
이 커넥터를 이렇게 하고 손으로 엄지손가락 누르고 바로 꽂으면 돼요.
네. 아.
꽂고 이백이십 볼트. 예, 여기서 바로 이런 식으로 꽂게 되면 이제 충, 자동으로 충전이 될 겁니다.
네. 완충은 얼마나 되나요?
아, 완충. 예리한 자꾸 질문을 하시네요. <laughs> 그래서 운전을 뭐, 식, 뭐, 안 시키는 이상은 한, 한 세 시간, 두 시간이면 거의 완충이 돼요.
네. 어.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저희가 이렇게 둘둘 말아가지고 이제 이런 차에 보관하시면 됩니다.
준비 다 하셨나요?
예. 아, 예.
<laughs> 혹시 질문 하나 드려도 될까요?
아, 예.
제가 다른 업체를 다녀보면 태양광을 이용한 그런 차량도 많이 있더라고요.
아, 예. 아, 예.
그런데 여기는 아무리 둘러봐도 태양광 설치가 된 게 보이지가 않아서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예. 아, 솔직히 태양광이 이제 장점도 있을 거고 분명히 단점도 있을 겁니다.
네.
근데 저희들이 선택을 안 하면은 일단 태양광이 이제 복사에 약하고, 예, 충격이 약하고, 그리고 이 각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음.
태양광, 태양광이.
아, 각도도 되게 중요하군요.
예, 각도. 예. 각도를 이제 이렇게 정확하게 받아야 이 효율성이 좋는데, 이거는 우리가 차, 차기 때문에 이렇게 세울 수는 없거든요. 맞죠?
네, 맞죠.
무조건 차 지붕에 이런 식으로 부착을 시켜야 됩니다.
아,
그러니까 당연히 또 효율성이 떨어지죠.
네.
그리고 또 그늘이 생긴다. 그러면 이 그늘이 생기게 되면 이제 햇빛 받는 부분은 이제 어느 정도 좀 괜찮은데 그늘 부분은 또 이 그늘, 그늘이 생기기 때문에 아, 그렇죠.
햇빛을 받지 않는 부분이 문제가.
또 효율성이 또, 또, 떨어지거든요. 그래갖고 이제 외부 전기로 인산철 배터리로 이제 빨리 충전할 수도 있고 저희들이 태양광을 이용해서.
효율성을 위한 캠핑메이커만의 탁월한 선택이었네요.
그렇죠. <laughs> 예.
<laughs>
덕분에 오늘 전기시설 그리고 태양광 정말 아, 거의 공학도만큼 많이 배운 것 같습니다.
예. 예. 예.
<laughs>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잠깐만요. 잠깐만요.
네.
우리가 남는 나무가 제작을 하는데 다리는 못 만들고 남는 거 있으면 서비스 해드리니까 한, 한 들고 와세요.
아, 감사합니다.
각도시에 이렇게 딱 꽂아놔. 나중에 집에 꽂으면 될 겁니다.
이건 어떤 나무인가요? 저는 몰바우 나무가 좋던데. <laughs>
아, <laughs> 다음에 외부로 있으면 꼭 한 개 만들어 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값진 선물도 이렇게 받았네요.
네, <laughs> 득템했습니다. 네, 캠핑메이커 저희 다음 시간에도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릴게요.
좋아요.
<laughs>
또 다른 내일을 상상합니다.
캠핑메이커 다음 이 시간에 뵐게요. 안녕.
안녕.